여러분, XRP가 2025년까지 100달러까지 간다고 하면 믿으시겠습니까? 불가능해 보이지만 놀랍게도 많은 전문가들이 XRP의 잠재력을 높게 평가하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 리플의 규제 문제 해결, 금융기관 채택 증가, ODL 서비스 확장 등으로 인해 XRP의 가격 상승 가능성이 커지고 있는데요. 과연 XRP는 어디까지 오를 수 있을까요? 지금부터 냉정한 데이터와 분석을 통해 2025년 XRP 전망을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XRP는 약 2.2달러 수준에서 거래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불과 얼마 전 XRP는 3달러를 돌파하며 많은 투자자들의 기대를 모았는데요. 과연 XRP는 다시 한번 대규모 상승을 경험할 수 있을까요? 아니면 기대만큼 성장하지 못할까요? 많은 투자자들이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고 있습니다. 그런데 말이죠. 비트코인도 한때 절대 1000달러를 넘을 수 없다고 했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이더리움도 이건 그냥 실험용 블록체인일 뿐이라는 평가를 받았죠. 그런데 지금 어떻습니까? 비트코인은 10만 달러를 돌파했고 이더리움도 4,800달러까지 상승한 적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XRP는 왜 불가능하다고 생각하시나요? 특히 최근 XRP 생태계는 엄청난 변화를 겪고 있습니다. 규제 리스크가 해소되고 실제 금융기관들의 도입이 늘어나면서 XRP의 유용성이 높아지고 있죠. 과거와는 전혀 다른 상황입니다. XRP는 오랫동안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SEC와의 법적 분쟁을 겪어왔습니다. 하지만 2023년 법원이 소매 투자자 대상 XRP 판매는 증권이 아니다 라고 판결하면서 XRP에 대한 규제 불확실성이 사라졌습니다. 이로 인해 기관 투자자들도 XRP에 관심을 가지기 시작했죠. XRP는 리플 네트워크의 핵심 자산으로 국제 송금 및 결제 시스템을 혁신하고 있습니다. 현재 300개 이상의 금융기관이 리플의 기술을 활용하고 있으며 특히 중앙은행 디지털 화폐 CBDC의 연계 가능성이 제기되면서 XRP의 수요가 늘어날 것으로 보입니다. XRP 기반의 ODL 서비스는 은행들이 국경 간 거래를 빠르고 저렴하게 수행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실제 많은 기업들이 ODL을 채택하고 있으며 이 서비스가 확산될수록 XRP의 사용량도 증가할 것입니다. 그렇다면 XRP 가격은 어디까지 상승할 수 있을까요? 현재 XRP 시가총액은 약 1260억 달러, 이더리움 시가총액이 약 2,800억 달러. 만약 XRP가 이더리움과 같은 시가총액을 가지게 된다면 XRP 가격은 약 5.3달러까지 상승 가능성이 있다는 건데, 또한 일부 분석가들은 XRP가 비트코인과 함께 글로벌 금융 시스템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되면 최대 50달러에서 100달러 이상도 가능할 수 있다고 전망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현실적으로 2025년까지 100달러에 도달할 가능성은 다소 낮습니다. 이를 위해서는 엄청난 채택과 기관 투자 유입이 필요하기 때문이죠. 그렇다면 지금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할까요? 현재 XRP의 하락과 더불어 단기 변동성에 휘둘리지 말아야 하고 장기적인 시장 흐름을 볼 필요성이 있죠. 그리고 무엇보다 XRP의 실질적인 유용성에 집중해야 합니다. 과거에도 암호화폐 시장은 놀라운 성장을 거듭해왔습니다. XRP 역시 글로벌 금융 시스템에서 점점 중요한 역할을 맡고 있기 때문에 장기적인 관점에서 투자 전략을 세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최근 AI가 예측한 암호화폐 시장 전망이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 일부 AI trading 시스템은 85에서 90%의 높은 정확도를 기록하기도 했습니다. 실제로 챗GPT, 퍼플렉시티, 코파일럿 등 2025년 비트코인의 가격에 대해 17만 달러에서 35만 달러까지 상승 예측을 한 겁니다.
XRP 역시 장기적으로 90% 확률로 상승할 것이라는 분석을 내놓았습니다. AI가 얼마나 정확하겠냐 라고 하실 수 있는데 AI는 단순한 낙관론이 아닌 보다 객관적인 시장 분석을 제공합니다. 우리는 XRP가 호재가 많으니까 올라가겠지? 라고 생각하지만 AI는 시장 변동성을 실시간으로 체크하며 위험 요인까지 고려한 예측을 합니다. 과거에는 암호화폐 시장의 예측이 쉽지 않았지만 최근 AI 기술의 발전으로 인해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최신 AI 알고리즘은 방대한 양의 데이터를 분석하고 다양한 변수들까지 예측하여 놀라운 정확도로 코인 시세를 맞추고 있는데요. 지금 보시는 영상은 해외에서 XRP의 미래에 대해 인터뷰한 영상으로 지금은 삭제가 되었지만 엄청난 화제가 됐었는데요.
I enjoyed your 2024 XRP analysis. So, can you also analyze the price movements and issues for XRP in 2025? And please explain the possibility of XRP reaching over $100 as well.
Considering the current market trends and anticipated major issues, it seems highly likely that XRP could reach $20 during 2025. However, this journey won't be entirely smooth. A significant drop is also expected in the first half of the year. Due to the upward trend continuing from 2024, there could be increased selling pressure from profit-taking, and as large holders or institutions adjust their positions in the market, the price might temporarily decline. Macroeconomic factors such as inflation, interest rate policies, and geopolitical risks could impact the broader crypto market. In particular, if regulatory tightening intensifies, investor sentiment could weaken, making a short-term bearish market a possibility that cannot be ruled out. Additionally, from a technical perspective, a natural price correction seems inevitable following a sharp rise. Looking at past cycles, XRP and most other coins have historically shown a pattern of price corrections after rapid surges. However, if it overcomes all these corrections, the likelihood of reaching $20 in the second half of the year is high. Historically, altcoin markets have often turned bullish following a Bitcoin rebound, a pattern that has repeated itself. XRP could ride this wave and continue its upward momentum. In the short term, after breaking $20, it's highly possible it could rise to $40, $50, and in the long term, if the market enters an extreme bull run, there's a chance it could even reach $100.
이 뒤에 정확한 시기까지 예측을 했지만 해당 답변을 영상에서 공개해버리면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가지며 목표하고 있는 가격까지 도달을 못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AI는 어떠한 근거로 이런 예측을 하는 걸까요? 첫 번째로 AI는 수년치의 데이터를 전부 분석해 패턴을 찾아냅니다. 두 번째, 트위터, 뉴스, 거래소 데이터를 실시간 분석해 투자 심리, 즉 시장의 심리를 분석하죠. 세 번째, 자동 매매 시스템을 통해 사람이 대응하기 힘든 속도로 매매를 실행해 기회를 놓치지 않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AI는 감정 없이 손실을 최소화하는 전략과 함께 리스크 관리를 합니다. AI는 단순한 기술이 아니라 이제는 AI 기반 코인 프로젝트들이 등장하며 AI가 코인을 예측하는 것을 넘어 운영되는 시대로 변하고 있습니다. 많은 코인 전문가들은 2025년 AI와 관련된 코인 시장의 규모가 10배 이상 성장할 것이라고 전망하며 이제는 정말 AI 기술은 코인 시장에서도 뗄 수 없는 존재가 되어버렸는데요. XRP는 현재 트럼프 정권과 관련된 정책적 변화로 인해 신고가를 달성한 후 조정 구간에 있습니다. 그러나 AI는 거래량과 시장 심리 변화를 분석한 결과 2025년 10월 11월 사이 본격적인 폭등이 시작될 가능성이 높다고 전망하고 있습니다. 이 시기에 맞춰 매수를 고려한다면 큰 수익을 얻을 기회가 될 수도 있겠죠. 암호화폐 시장에는 늘 세력이라는 존재가 있습니다. 제가 알아온 세력 정보를 보면 이미 세력들은 AI 기반을 통한 분석 시스템과 함께 움직이고 있습니다. 이들은 목표 가격과 타이밍을 미리 설정해두고 움직입니다. 하지만 이 정보가 일반 투자자들에게 공개되면 예상된 흐름이 달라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일부 AI 예측 정보는 제한적으로 공유되거나 특정 시점에서 삭제되는 경우도 있다고 합니다. 제가 딥러닝 시키고 지난 수년간 훈련해온 AI 분석 시스템을 통해 얻은 코인인데요. 움직임이 거의 없다가 최근 거래량이 조금씩 증가하고 있습니다. 가격을 끌어올리려고 매집을 하는 걸로 보이는데요. 모두가 AI 기반으로 코인을 매수한다면 우리가 진짜 원하는 최종 목표가까지 도달을 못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010-2472-0429 전화번호로 탈개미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AI가 분석한 2025년 코인 정보 모두 공유하겠습니다. 이미 인간보다 높은 수준을 가지고 있는 인공지능은 인간이 분석한 자료에 비해 훨씬 높은 정확도를 갖고 있습니다. 이제 중요한 것은 이 정보를 어떻게 활용할 것인가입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